응, 그만 가봐. 도박장엔 두 번 다시 얼씬거리지 말고.
아이고, 그럼요. 다시는 발길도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막내.
예.
너 이 새끼 쫓아가서 거처랑 주소지 확인해봐.
예, 알겠습니다.
응.
그건 이미 제가 진술서에 다 기입했는데요.
널 어떻게 믿어 이 새끼야. 가서 확인하고 와.
예.
어.
제가 갈게요. 가시죠.
예. 예. 감사합니다.
야, 열심히 살아.
아, 예. 수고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예. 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 아, 저기 형사님. 아, 저기 그 집에 가기 전에 그 다른 데 좀 잠깐 들렀다 가면 안 될까요? 이쪽.
나 어떡해 데리리리 데리리리 나 어떡해 디리리리 디리리리 다정했던 네가.
<laughs> 형사님, 등 좀 밀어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습니다.
에이, 돌 앉아보세요.
아니요, 괜찮아요.
아, 괜찮다니까 앉아보세요 좀. 제가 또 이 소시적에 때밀이 좀 했거든요. 어? 아프지 않게 어? 살살 부드럽게 어? 개운하게 밀어드릴게요. 자, 한번 봅시다. 아, 어우. <laughs> 태주야, 아파?
아니, 하나도 안 아파.
아빠가 최고지? 어, 아빠랑 올 거지? 어? 아빠랑 오는 게 최고지?
아, 역시 목욕 후에는 바나나 우유가 최고죠. 그쵸? <laughs> 아, 짠. <laughs>
가시죠.
예.